자, 우리 선우 평창동에 저희 커플 매니저들이 모두가 재택근무인데요. 한 분은 우리 평창동 저희 사무실에 출근합니다. 언제든지 오면 이 커플 매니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정수현 매니저인데요. 앞으로 활약이 기대되는 아주 좀 잠재력 있는 커플 매니저입니다. 오늘 이 정수현 매니저가 서울에 거주하는 71년생, 경제적 기반을 갖춘 친근하고 편안한 느낌의 사업을 하는 미혼 남성을 추천했습니다. 이 남성은 71년생 사업가고, 그래서 본인이 능력 있는 남자의 특징인가요? 경제적인 이성상으로 인상이 좋고 출산 계획이 있는 8살 이상 연하의 여성을 만나길 원하네요. 요즘은 결혼도 늦게 하고 출산 연령도 높은 편이죠. 당장 결혼은 안 해도 난자를 냉동에 대비하는 여성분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조금 늦은 연령대이지만 출산 계획이 있는 여성분이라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남성과 꼭 만나보기를 추천하고 권합니다. 연소득과 자산이 많은, 그러니까 출산 계획이 있는 여성을 케어할 수 있는 성공한 50대 사업가입니다. 자녀를 꼭 원하는 남성이거든요. 71년생이고요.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사업을 하고 있고 이남 일녀 중에 막내네요. 175cm의 키에 종교는 불교입니다. 제약회사와 도소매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남성입니다. 예, 제약회사 관련해서 도소매 하시는 분이라면 네, 이해가 됩니다. 자, 이 남성과 통화할 때마다 좋은 품성과 온유함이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우리 정수현 매니저 말로는요. 부드러운 말씨가 친근함과 편안함을 주는 남성이라고 합니다. 누군가를 만나면 한 여성에게만 올인하겠다고 하고 있고요. 미팅도 그렇게 진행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많은 만남보다는 한 분에게 열정을 쏟는 스타일이죠. 자, 이 71년생 능력 있는 남성. 이 남성은 나이는 8살 이상 연하이면서 출산을 생각하기 때문에 나이 차가 좀 나는 그런 여성을 선호합니다. 키가 큰 여성보다는 160에서 163cm 정도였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죠. 관리가 잘 된 인상이 좋은 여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학력은 초대졸 이상이면 되고요. 직업 상관없고 종교도 신실한 불교니까 아무래도 기독교만 아니면 괜찮다고 합니다. 능력과 매너를 겸비한 멋진 남성인데요. 만나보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정수현 매니저가 이야기합니다. 이 남성께서 이 영상을 보시기 때문에 그 출산 계획과 관리가 잘 된 인상 좋은 여성을 동시에 만나려고 하면 제 경험상 허점이 생깁니다. 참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인데 하나만 포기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나이 차이가 많은 여성, 여기 인상까지 생각한다면 만나실 수도 있겠지만, 예, 결혼 생활의 행복, 다시 그건 다르게 생각해야 될 주제이기 때문에요. 어쨌든 좋은 만남 만날 수 있는 자격이 있으시니까 우리 이 남성을 만날 여성분은 정수현 매니저에게 연락 주십시오.